제가 드디어 당신과의 약속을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인열전 26번째 이야기. 실바의 베아트리체. 오늘의 주인공은 1424년경 포르투갈 캄포마이오르의 귀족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부모님으로부터 그리스도교 교리를 배우며 특히 원죄 없이 잉태되신 성모님에 대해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23살이 된 베아트리체는 포르투갈의 공주 이사벨라의 시녀로서 카스티야의 후안 2세와 결혼하기 위해 떠나는 공주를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베아트리체의 뛰어난 아름다움과 경건한 태도는 많은 귀족들을 매료시켰고 이에 이사벨라 공주의 마음이 불편해졌습니다. 자신이 가까이 두었던 베아트리체이지만 모든 사람이 그녀를 우러러보는 것을 질투한 이사벨라는 어느 날 베아트리체에게 함께 궁전의 지하로 가자고 초대하고 그곳에 도착한 뒤 베아트리체를 상자 안에 가두었습니다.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상황에서 베아트리체는 어렸을 때부터 들어왔던 원죄 없이 잉태되신 성모님에 대해 기억하며 하느님의 섭리와 성모님께 자신을 의탁했습니다. 그러자 성모님이 흰색과 파란색이 섞인 옷을 입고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녀가 풀려날 것을 약속하며 위로했고 당신의 원죄 없는 잉태를 공경하고 기리는 수도회를 만들라고 베아트리체에게 요청하셨습니다. 이에 베아트리체는 약속을 지키겠다는 확고한 결심과 함께 순결 서약으로 자신을 봉헌했습니다. 한편 함께 궁전에 있었던 베아트리체의 삼촌은 3일 동안 그녀가 보이지 않자 공주에게 물었습니다. 이사벨라는 당연히 베아트리체가 그동안 죽어 있으리라고 생각하고 상자를 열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있었던 베아트리체는 전보다 더 아름답고 생기 있었다고 해요. 사람들은 그녀가 성모님의 특별한 빛으로 보호받았다고 생각했습니다. 풀려난 베아트리체는 즉시 두 명의 하녀와 함께 톨레도로 떠나도록 허락을 받았습니다. 그곳에 도착한 뒤 그녀는 도미니코 수도회에서 두 명의 하녀와 함께 30년간 지냈습니다. 그러면서 성모님과의 약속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지 계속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베아트리체의 카리스마와 모범적인 삶에 매료된 이사벨 1세 여왕이 그녀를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하여 1484년 베아트리체는 12명의 동료들과 함께 새 집으로 이사했고 5년 뒤 교황청으로부터 승인을 받고 성모님의 원죄 없는 잉태를 특별히 공경하는 새로운 수도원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임종을 맞이했습니다. 베아트리체가 죽기 전 병자 성사를 받기 위해 베일을 벗었을 때 그녀의 이마 한가운데 매우 밝은 별이 나타났고 그녀가 숨을 거두었을 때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 자리에 있었던 수도자들의 증언에 의하면 마치 달이 비출 때와 같은 큰 빛과 광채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미 명성이 높았던 베아트리체에 대한 공경은 끊임없이 이어졌고 그녀가 성인으로 시성되는데 두 가지 기적이 인정을 받았습니다. 한 가지는 성심의 안나 마리아 수녀의 치유였습니다. 그녀는 왼쪽 눈에 심각한 병변으로 망막이 분리되어 출혈을 일으켰는데 베아트리체에게 전구를 청하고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소장과 대장암에 걸린 엘리자베스의 치유였습니다. 위험에서 구해주신 성모님과의 약속을 30년 만에 지킬 수 있었던 베아트리체 성녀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오늘 우리도 혹여 잊고 있던 약속은 없는지 살펴보고 작은 한 가지라도 지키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베아트리체 성녀의 전구를 청합시다. 성녀 베아트리체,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